가까이 왔느니라. 아멘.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 주님으로부터 오는 크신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은 주님의 눈물을 기억합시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마가복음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마가는 예수님의 직접적 제자는 아닙니다. 마가는 베드로의 제자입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베드로전서 5장 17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마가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정말 이 마가를 아들이라고 부를 정도로 베드로는 마가를 정말 귀하게 여겼습니다. 마가는 헬라어에 능통했기 때문에 베드로가 전도할 때 헬라 지역에서는 통역을 하고, 그리고 그의 명석함으로 인해서 베드로의 거침도 다 이렇게 감싸지는 그러한 귀한 역할을 했지요. 그런데 마가에게도 잊을 수 없는 기억이 있습니다. 마가는 바울과 함께 전도 여행을 갔다가 산맥에 막혀서 아유 도저히 못하겠습니다 라고 해서 도망쳐왔죠. 이 일로 그 바울을 교회 앞에 보증 섰던 사람과 부딪히게 됩니다. 그래서 바나바와 이 바울이 부딪히게 되고 그것으로 인해서 이 마가는 큰 상처를 입고 떠나가게 되죠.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했을 때 베드로와 만나게 되고 베드로를 통해서 이 이야기를 기록합니다. 그것이 바로 마가복음입니다. 마가가 헬라어를 잘했기 때문에 베드로는 헬라인들에게 전도하고, 그래서 마가복음은 이방인들을 위한 복음서라고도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마가가 이 마가복음을 적으면서 오늘 여기 뭐라고 되어 있냐면 예수님께서 자기 스승 베드로에게 무엇이라 말씀하셨는지 기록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기록의 목적은 바로 무엇이었냐면 주님의 눈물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42절 보시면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오늘 설교 제목은 주님의 눈물을 기억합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let us 뭐뭐뭐, 야, 우리 let's go 뭐 가는 거 있잖아요. 이게 가자 라는 뜻이거든요. 오늘 일어나 함께 가자. 그게 바로 그런 뜻이면 let's go, 함께 가자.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이 함께를 어디서부터 시작하냐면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함께 가서 기도하자, 나랑 함께 같이 겟세마네 동산에 가서 기도하자 라고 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32절입니다. 읽어드릴게요. 그들이 겟세마네라 하는 곳의 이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죠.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같이 기도하러 가신 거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함께 하자라고 말씀하시고 그리고 그곳은 겟세마네라 하였습니다. 여러분, 이 겟세마네라는 그 지명의 뜻은 기름 짜는 곳이라는 뜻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오늘 예수님의 그 기도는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방앗간에 가보십시오. 각종 곡물들을 다 빻아 가루로 만듭니다. 곡물의 입장에서는 얼마나 고통스러운 겁니까? 깨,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 들깨, 참깨 이런 거. 그냥 생깨를 눌러도 나오기는 하지만 그걸 볶잖아요. 다 수증기를 날리고 그 다음에 압착합니다. 확 눌러요. 그러면 그 진액이 떨어지는 게 기름 아니겠습니까? 바로 겟세마네가 기름 짜는 곳이라는 뜻이에요. 자, 그 지명의 명칭만큼 오늘 예수님은 마음이 아프고 힘들었습니다. 거기에 함께 있었던 사람은 누구였냐면요, 33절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이렇게 세 사람이 거기 갔습니다. 예수님께서 셋이 같이 가셨을 때 여기 뭐라고 되어 있냐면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 말씀하였습니다. 심히 놀라셨습니다. 무엇 때문에 놀랐을까요? 제가 여러 가지 보니까 이 본문 말씀의 구성상 거기 누가 있는 것은 아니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무엇 때문에 심히 놀라셨을까? 제가 오늘 이 말씀의 분위기를 보니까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의 상태예요. 같이 가서 기도하자라고 하는데 얼굴이 전혀 기도한 표정이 아니었던 모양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은 심히 놀랐습니다. 무엇 때문에 놀랐습니까? 변치 않는 아버지 하나님의 뜻, 그리고 그것에 자기가 순종할 수밖에 없는 상황, 그것으로 인하여 여기 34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이건 예수님의 직접 말씀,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신 거죠. 33절, 34절에 계속 나옵니다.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고 고민하고 내가 죽을 것 같다, 죽게 되었으니 여기 머물러 깨어있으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 깨어있으라고 했는데 이 사람들의 표정은 어떤 표정이었겠냐고요. 왜 예수님께서 심히 근심하고 고통스러워하고 슬퍼하시고 아파하시면서 내 마음이 죽을 것 같다, 너희들 얼굴 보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눈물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 겟세마네 동산은 예수님의 피와 또 눈물이 막 넘치는 곳이었어요. 무엇으로 인하여? 죽게 되었으니까. 죽기까지 따라오리라고 했던, 내가 정말 예수님 죽지 않게 하겠습니다라고 했던 그 베드로의 고백을 듣고 예수님 뭐라고 하셨습니까? 마귀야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라 라고 했었습니다. 여러분, 그랬던 베드로를 데려가셨어요. 사랑하는 제자라고 하는 요한 데려가셨습니다. 야고보, 여기서 야고보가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인지 또 제자 야고보인지 정확하게 기록되지 않지만 동생이든 제자든 예수님의 정말 세 사람 측근 데리고 간 거 아니에요? 근데 그들이 기도할 얼굴이 아니에요. 베드로는 나중에 이것을 마가한테 얘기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그때 심히 고민하시면서 나에게 나 죽을 것 같으니 나를 위해서 기도하라 라고 말했을 때 나는 깨어있지 못했어. 피곤해서. 여러분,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조금 나아가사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때가 자기에서 지나가기를 구하여 하나님께 말씀하시길 아빠 그럽니다. 아빠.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울컥하더라고요. 울컥. 예전에 저희 아들이 발이 부러져갖고 지금 우리 아내가 여보 난리가 났어. 큰일 났어. 발이 부러졌어. 가서 보니까 발이 부러져가지고 이게 U자로 돼 있더라고요. 응급실 앞에 이렇게 서 있어요. 조치도 받지 못하고 애 발이 이렇게 U자로 돼 있는데 그 애가 날 보면서 아빠 아빠 그러는데 제가요 막 다 무너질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아빠 그럽니다. 아빠, 아버지요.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 좀 내게 지나가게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잖아요. 아버지가 돌리시면 되잖아요. 내가 너무 힘듭니다. 죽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죽을 것 같다는 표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수님이 완전한 인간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이신 그분이 완전한 사람이 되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굉장히 중요한 상징입니다. 내가 죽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잖아요. 그리고 똑같이 말씀하십니다. 우리처럼 죽을 것 같아요. 여러분, 죽을 것 같은 고민과 고통이 있을 때 겟세마네 기름 짜는 것 같은 그런 고통으로 우리가 압착되는 것 같을 때도 여러분 같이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거예요. 그렇게 힘들 때 같이 기도하자라고 말해라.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라고 말하면 저는 잊어버릴까 봐 그 자리에서 기도합니다.
우리 성도들의 이름을 부르며 매일매일 기도할 때마다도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너무 힘들고 어려울 때 깨어있는 건 뭔지 아세요? 깨어있는 건 내가 힘든 걸 인지하는 거예요. 인식해야 돼요. 인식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 없습니다. 아무 의미가 없어요. 지난 주일날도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눴지만 생각하고 사고해야 열매가 맺어지는 거거든요. 마지막에 깨달음이 오는 거거든요. 생각하고 사유하고 깨닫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깨달으라 하였습니다. 깨어있으라 하였습니다. 어떻게 해요? 내가 죽을 것 같고 힘들 때, 죽을 것 같이 힘들 때 깨어있으라. 눈을 들어 사방을 보고 나와 함께 할 자가 누군가. 예수님도 그렇게 하셨잖아요. 심지어 자기의 제자들, 피곤해 죽을 것 같은 그 제자들 데리고 가시지 않습니까? 그들이 기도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36절, 37절, 돌아오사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여 시몬아, 자느냐? 내가 한 시간도 깨어있을 수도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마음에는 원이로되, 마음으로는 예수님을 그냥 죽을 때까지 따라갈 것 같지만 육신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마귀가 너무 잘합니다. 이거를. 우리의 육신의 생각과, 아니 우리 육신과 마음. 여러분, 그래서 막 사람들이 여러 심리학자들이 이런 걸 가지고 분석하고 막 사람의 마음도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래요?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있어. 마음은 원하면 뭐하냐? 육신이 깨어있지 않는데, 육신이 잠들어 있는데. 그리고 다시 나가서 또 기도하시고요. 돌아오사 또 다시 제자를 보시고 이르시되, 그들을 딱 보니까 눈이 심히 피곤해서요. 지금 그들이 예수께 무엇으로 대답할지 알지 못할 정도로 그냥 웅얼웅얼 하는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제는 자고 쉬라. 그만 되었다. 이제는 자고 쉬어라. 그만 됐다. 때가 왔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거예요. 이제는 가서 쉬라. 육신의 연약함으로 기도도 못하지 말고 쉬어라. 그러나 때가 왔다. 여러분, 이게 굉장히 의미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눈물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깨어 있어라는 말과 동일합니다. 42절, 일어나라. 함께 가자.
깨어있게 합니다. 여러분, 졸음운전하다가 갑자기 눈 탁 뜨면 정신이 바짝 차리고 잠들었던 것 다 없어지지 않습니까? 똑같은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눈이 다 풀려갖고 이게 뭐지 이러고 있는데 어떻게 했습니까? 칼과 뭉치를 가지고 예수님 잡으러 오니 이 사람들이 혼비백산된 거예요. 그 일들이 43절부터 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마가복음의 기록은 나중에 깨어 있게 된 베드로가 마가에게 가리켰고, 마가가 이것을 적으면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눈물을 기억합시다. 그리고 우리도 깨달아 주님 앞에 나아가고 죽을 것 같고 힘들 때 기도를 요청하고 함께 동역하고 중보하는 깨어있는 교회가 되어라, 깨어있는 성도가 되어라. 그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고맙고 감사하신 주님, 입이 막히고 기가 막혀 들리지도 않고 하나님의 생기가 없어지는 것 같을 때 깨어있어 중보를 요청하고 깨어있어 아빠 아버지를 부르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뜻대로 되는 향기로운 제사로서의 기도, 우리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 모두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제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깨어 기도하는 사람 되십시오. 주님이 동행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도 깨어 성도들과 함께 기도하자고 하시죠. 그게 바로 부흥입니다. 그게 리바이벌이에요. 그게 바로 다시 우리의 맥박이 뛰고 우리의 호흡이 가빠지고 우리의 심장 박동이 막 거칠어지고 우리의 체온이 뜨거워지고 그리고 생각이 있어서 앞으로 쫙 나가는, 믿음이 있어서 하나님을 확 의지하는 성도가 되도록 우리 모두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고요히 가리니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